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2월 24일 조정 후 상승할 종목 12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브이티입니다. 브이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최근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런 역헤드앤숄더 모습을 보여줬었고, 특히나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 수급이 좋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충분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요거 금요일날 요 고점이 낮아진 추세 라인 양봉으로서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 돌파가 좋았다, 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는 마이너스 3%까지 조정받는 듯 했으나 장 마감에 이렇게 상승하면서 거의 보합권까지 맞춰주는 모습. 이제는 이런 지금 충분한 고점 라인대에서 조정을 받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실적 자체가 워낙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은 실적으로서 추가적인 상승 강하게 나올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 나쁘지 않은 저항 돌파 흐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하이로닉입니다. 이것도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고점 대비 조정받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횡보의 구간, 좋은 자사주 매입의 흐름, 결국엔 요 박스권 라인 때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살짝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눌리는 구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결국에는 저는 요 매물대 지지를 받아내면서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상승할 때 요 6,700원을 재돌파할 때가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한번 6,700원 재돌파 나오면서 최근에 만들었던 약간 길이가 긴 이 음봉 라인을 소화할 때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재돌파 시 6,700원 돌파, 조정 나왔을 때는 지금은 가장 아래에 있는 이평선 라인대 61선 6,370원대 이 부분을 버텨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고, 추가적으로 만약 더 빠진다면 다시 한번 이런 바닥권 라인대 박스권 5,900원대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있지 않을까, 이 흐름을 보면서 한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비올입니다. 비올도 약간 미용기기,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게 화장품, 미용기기 이런 쪽이죠. 브이티, 하이로닉, 비올. 비올도 과거에 정말 대장주로서 가파르게 올라갔던 모습, 지금은 충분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최근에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양봉으로서 한번 돌파해낸 모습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위치 다시 눌리고 있지만 요추세선 라인대를 한번 이어봤을 때는 아직 요추세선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추세선 라인을 돌파한 힘으로써 어느 정도의 횡보의 흐름을 보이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면서 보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추가 조정 시에 역시나 가장 아래에 있는 61선, 그리고 이렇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려는 이런 추세선을 생각해 봤을 때 오늘 요 추세선 라인이 딱 아래 꼬리를 달았던 구간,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만나는 구간에서 아래 꼬리 딱 찍고 나왔네요. 다음 거래 요 지금 121선, 21선 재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 저점 라인 때는 8,000원대 깨지 않으면서 충분한 조정 이후에 반등할 수 있는지 요 흐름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수급도 나쁘지 않게 들어왔던 이런 흔적도 분명히 있습니다. 다음은 세코닉스입니다. 세코닉스 같은 경우도 최근 흐름 정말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그리고 크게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추세 라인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횡보를 만들면서 돌파를 해냈다는 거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많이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평선 5개가 모인 구간을 장대 양봉, 거래량, 그리고 앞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분명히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세력의 매집이지 않을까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요 장대 양봉 나오고 나서 좋은 거래량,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 없이 쭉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지라인 때는 6,500원 제가 한번 요관 표시해놨네요. 6,500원과 그리고 그 아래 있는 241선과 21선은 대략 6,300원 정도 있네요. 6,300원에서 6,500원 요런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눌림 이후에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니까 요 거래량을 봤을 때는 저는 충분히 좋은 상승으로 눌림목 만들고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요 흐름을 어느 정도는 명확하게 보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게 시가총액이 거의 990억, 거의 1000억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많은 비중을 실었을 때는 분명 위험할 수 있겠지만 최근 차트 추세는 정말 오랜 기간 조정받은 상태에서 좋은 상승을 만들어줬다는 거, 결국에는 요 매물대를 다 뚫고 올라간 거고 요 거래량을 다 소화하면서 올라간 것이다. 이렇게 충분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지지라인 때 6,300원, 6,500원 요 구간에서의 반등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피에이치에이입니다. 이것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자동차 관련주 최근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그리고 횡보로서 만들어내는 모습, 그리고 최근 추세는 돌파의 흐름을 슬금슬금 보이고 있다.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들의 흐름이 이제는 바닥에서 올라가려는 흐름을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피에이치에이 역시도 지금 위치에서 충분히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이 열린 공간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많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저항 라인 때 241선 대략 1,900원 요 구간 241선과 함께 저항되는 부분이 있는데 돌파됐을 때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조정 왔을 때는 요 만원대를 깨지 않은 상태에서 5일선 지지받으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데브시스터즈입니다. 데브시스터즈도 이런 구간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차트 설명 지금 굉장히 다 비슷하죠. 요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그리고 이제는 바닥권 다지고 돌파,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림의 모습. 하지만 장대 양봉일 때 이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좋게 들어왔고 조정 구간일 때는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빠졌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차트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일단 121선 지지라인 때 말씀드렸죠. 대략 33,500원대 있는데 오늘 33,500원 지지 버텨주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요 구간 이탈하지 않고 상승하는 게 가장 베스트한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다음 거래일 33,500원 이탈하지 않는지 보시고 만약 추가로 더 빠졌을 때는 요 21선의 지지를 조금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드니까 단기적으로 33,500원 오늘 눌림의 구간까지 저는 내려왔다고 생각하는데 다음 거래일 바로 반등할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점 게임에 대한 실적의 기대감 나오고 있다는 거 많이 말씀드리죠. 다음은 KG스틸입니다. KG스틸도 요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의 자사주 매입과 좋은 실적, 저평가 관련주로서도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그 이유는 역시나 고점 대비 정말 조정을 많이 받은 상태, 바닥권에서 삼각수렴의 형태도 지금 만들고 있으면서 수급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최근 철강 관련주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주말에 영상을 말씀을 드렸죠. 철강 관련 이런 테마도 지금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강한 상승 이제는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추가 상승했을 때 241선 대략 6,400원대 돌파할 수 있을지, 그리고 수평 저항 라인 때는 6,700원대 있다는 거, 이 부분 또 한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6,400원, 6,400 거의 40원, 그리고 6,720원 이런 구간들 추가적인 돌파가 나올 수 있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권에서의 이런 흐름은 항상 긍정적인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 많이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시프트업입니다. 이것도 게임 관련주 신규 상장주로서 게임 관련주들이 대세의 상승을 했을 때 그래도 많이 말씀드리는 저항이 없는 구간, 다른 종목 대비 매물대가 없는 구간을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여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21선, 죄송합니다. 121선, 61선 요 구간 지지 라인 때 6만원대를 깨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6만원대까지 내려왔죠. 6만원대 버텨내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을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원 F&B입니다. 요것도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최근에 저평가 관련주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포트폴리오에도 같이 넣어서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주가 자체가 굉장히 고점 대비 바닥권 라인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추세 라인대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채널 라인대를 이어봤을 때 명확하게 지금 돌파하는 흐름이 이평선 모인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의 4.9% 요 장대 양봉 상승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거래량도 조금씩 더 늘어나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닥권 라인대를 단기적으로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이렇게 많이 설명드리고 있고, 역시나 저 PBR 이런 쪽으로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BGF 리테일입니다. 이것도 제가 바닥권에서의 좋은 실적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아직 충분히 바닥권 지금 다지고 있는 모습이고 거의 바닥권에서 크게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기다릴 수 있는 부분, 최근에 식품 유통 관련주들이 바닥권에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BGF 리테일도 실적은 분명 좋거든요. 그리고 주가는 정말 최하단 바닥권 라인대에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조금 더 기다려보자. 그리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선 라인대, 사실 요 종목은 아직 돌파는 못했습니다. 요 추세선 라인대 돌파하는 흐름은 요 11만원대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11만원대 돌파가 명확하게 나와야 요 저항 라인대 고점 낮아지는 추세 121선 돌파하면서 급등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일단 요 바닥권 다져내면서 11만원대 추가적인 돌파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S머트리얼즈입니다. 오늘 제가 신규 상장주 2차전지 주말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 대부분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LS머트리얼즈는 역시 일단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는 바닥권 라인대에서 흐름을 봤을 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횡보로서 돌파, 그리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한 번씩 이렇게 터뜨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세력의 매집 모습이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나서 지금 장대 양봉의 요 시초가 가격까지 거의 눌린 상태, 12,500원대 거의 그 아래 있는 61선 요 구간을 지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버텨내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요거 12,500원대 거의 12,000원대 버티면서 반등하는 흐름, 이때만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저는 여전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른 2차전지 신규 상장주들이 먼저 올라가고 LS머트리얼즈도 굉장히 끼가 보였던 요런 강한 상승 흐름이 분명히 있었죠. 이제는 충분히 조정받은 상태에서 추세 반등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면서 요런 차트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만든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원익큐브입니다. 원익 그룹주들도 제가 설명드렸고 원익큐브도 오늘 금요일날 급등하면서 종가 21%까지 급등했다가 오늘은 조정을 꽤나 크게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지라인 때는 대략 1,700원대 있다라고 지지 그려놨었는데 오늘 거의 1,700원대 살짝 터치하고 아래 꼬리 달고 종가는 1,740원에 마무리하는 모습. 요 수평 지지라인과 그리고 올라오고 있는 5일선, 241선 요 지지라인이 많이만 물리는 가격이 1,700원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조정이 정말 강했죠. 마이너스 12%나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거의 장대 양봉 나왔을 때 거래량 대비해서는 훨씬 적은 거래량으로 빠졌기 때문에 단기간 짧은 눌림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을 것이다. 이렇게 차트 흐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시가총액이 사실 600억대이기 때문에 이런 소형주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많은 비중을 실기 힘든 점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